자, 내부 모습 보시게 되면 광폭거실이 바로 나오죠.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답답함 없는 광폭거실이 바로 나옵니다. 거실 쪽이 이제 일반 도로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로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막힐 일이 전혀 없고. 네, 안녕하세요. 유 대표입니다. 오늘 전용 면적 21평, 넓은 방셋 화장실 2개, 그리고 테라스 공간까지 있는 엑기스 매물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위치는요, 인천 서구 검암동입니다. 여기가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초역세권 입지와 그리고 학세권, 모든 학군이 도보통학이 가능하고 인근으로 공원들도 많이 즐비되어 있고 생활편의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는 주거 밀집 지역에 나와 봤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바로 뒤편이 대로변입니다. 그래서 자가 출퇴근하시는데도 불편함이 전혀 없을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간단하게 입지 소개시켜드리고 빠르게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라보시는 쪽 인천 2호선 검바위역 도보 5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위치고요. 같은 쪽으로 초중고등학교가 모든 학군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다 도보통학 5분에서 10분 사이에 하실 수 있는 학세권이기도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빌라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위치에 있어서요. 기본 생활마트, 그리고 공원, 그리고 병원, 편의시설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어서 모두 도보 5분 안쪽으로 생활권에 있다는 것도 매우 엄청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100% 자주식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아쉽게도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으나 전용 면적 엄청 크고요. 그리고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하나, 테라스, 이렇게 실용적인 내부 구조를 갖고 있는 급매빌라고요. 다행히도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이렇게 주차 공간 아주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다행히도 귀한 2층 매물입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기 전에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업로드할 때마다 이런 꿀 정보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 보시는 것처럼 아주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벽면 타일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좌측 타일도 벽면도 타일로 되어 있어서 관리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우측편에는 세칸 키 큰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미닫이 중문이 있습니다. 소음 방지와 단열에 조금 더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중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 보시게 되면 광폭거실이 바로 나오죠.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답답함 없는 광폭거실이 바로 나옵니다. 거실 쪽이 이제 일반 도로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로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막힐 일이 전혀 없고, 중요한 것은 빨리 달리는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시끄럽거나 하실 일도 없으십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 이중 샤시로 되어 있어서 단열에 매우 효과적이고요. 막힘 없고 바라보시는 쪽이 서향입니다. 방향은 서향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여기 가로폭, 거실 가로폭 4.3m가 조금 안 됩니다. 완전 광폭 거실, 널찍한 답답함 없는 광폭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세로 길이감이요 3.3m 나옵니다. 아주 널찍하고 여유 있게 잘 빠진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은 보시는 것처럼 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데 들뜬 곳 없이 어디 뜯긴 곳 없이 관리 상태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으로는 아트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5인용, 6인용도 충분히 소파가 배치가 가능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매립형으로 이렇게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데요. 저기 가족 사진 같은 거 걸어두시면 매우 효과적인 인테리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중 샤시로 되어 있고 거실 막힘 없는 뷰고 서향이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반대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뽀베이 구조예요. 방, 방, 거실, 방 구조로 되어 있는 뽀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많이들 선호하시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우측편으로는 정면에 안방, 그리고 작은 방, 그리고 주방 앞쪽으로는 중간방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방부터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동선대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주방입니다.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죠. 아일랜드 식탁 무릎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기역자 형태로 수납장, 상부장, 하부장 여유 있게 들어가 있고 우측에 냉장고 자리 한 대 마련되어 있습니다. 3구 쿡탑, 환기창, 그리고 대형 싱크볼, 건조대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수납장들 문들 보시면 찢어지거나 들뜬 곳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옆으로 우리 사모님들 좋아하시게끔 베란다가 나 있습니다. 베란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베란다 사이즈 가로폭 2.8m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폭 1m가 나오기 때문에 생활동선의 불편함 전혀 없는 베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장에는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누수 흔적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 타일도 깨진 곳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수전 나 있고 콘센트 나 있고, 그리고 보일러 24년 12월 17일 아직 짱짱한 보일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베란다 보셨고요. 이제 중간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앞쪽으로 나 있고요. 거실과 같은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가로폭 2.9m, 세로폭 2.4m 나옵니다. 아주 길쭉한 구조로 되어 있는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닥 마루 찢어진 곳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손보실 곳 전혀 없습니다. 도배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중간방도 마찬가지로 이중 샤시로 되어 있어서 단열에 매우 좋다라는 점 강조를 드리면서 이제 나가서 반대편 쪽 작은 방과 안방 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메인 욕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면, 바닥면 타일 깨진 곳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아파트형으로 이렇게 젠다이 선반, 수납장, 그리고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관리 상태가 매우 좋게 들어가 있고 아주 여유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욕실까지 보셨고요. 이제 작은 방 보여드리고 정면에 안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이쪽에 이렇게 소정에 짜투리 공간들이 있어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수납장들 놓고 아니면 선반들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짜투리 공간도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고요. 작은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방 사이즈 가로폭 2.5m, 세로폭 2.5m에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4베이 구조라고 말씀드렸다시피 같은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될 수 있겠고, 서향이기 때문에 오후가 되면 이제 해가 너무 잘 들어오는 막힘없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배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그리고 몰딩들도 관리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LED, 마루, 도배까지 완벽한 관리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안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에 너무 실용적인 것들이 많아요. 자, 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이즈 가로폭 3.5m 나오고요. 세로폭 3.4m 나옵니다. 아주 널찍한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보시게 되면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이 또 따로 있는데요. 부부 욕실을 들어가는 쪽에 또 공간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서브 욕실, 부부 욕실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쪽에도 소정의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사이즈를 한번 재봤는데요. 가로폭 1.9m, 세로폭 1.2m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사모님도 파우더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매우 답답함 없이 생활동선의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는 이제 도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조금 뜯긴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부부 욕실, 서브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기 전 공간이 아주 여유롭습니다. 자, 서브 욕실도 엄청 사이즈가 좋습니다. 수납장, 거울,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벽면, 바닥면 타일 깨진 곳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서브 욕실에도 아주 여유롭게 샤워를 하실 수 있는 널찍한 서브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브 욕실까지 보셨고요. 메인 이제 안방에 있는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라스 공간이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실용적으로 잘 빠져 있습니다. 제가 나가기 전에 한번 사이즈 한번 설명을 드리게 되면요. 가로폭 2.2m 그리고 세로폭 2.5m가 나옵니다. 그래서 아주 사이즈 여유 있게 잘 빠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거실 쪽과 같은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쌩쌩 달리는 도로도 아니고 조용하게 테라스에서 바베큐 파티 하시는데도 불편함 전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용적인 넉넉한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테라스가 있고요. 귀한 2층입니다. 100% 자주식 주차 가능하고요. 전용 면적 21평의 넓은 평수에 방 3개, 화장실 2개. 관리 상태가 매우 좋은 급매빌라, 초역세권 입지, 학세권 입지, 생활편의 모두 갖춘 급매빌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